기름 이거 다 부는 거 아니에요, 이거?
너무 많아. 기름 남으면 마셔야지 뭐.
누가 마셔야 돼요, 그거?
아, 돼지가 마셔야지.
어이.
뭐 다른 사람 마실 사람 누가 있어?
나술 맛있어 누가 있니?
많이 먹어야지, 많이 해 먹어야지.
어.
그러면은 여기다가 이거 다 튀기고 두부도 튀기고 치킨 튀기고 다 튀기지 뭐.
엄마도 튀기고.
<laughs> 거기 다 또 있겠다 뭐.
닭?
네.
닭 없어.
다 왜 없어요?
큰 닭, 네, 큰 닭 한 마리, 병아리 네 마리 있어.
병아리?
예.
닭 어디? 어머, 닭 어디 갔지? 다 드셨어요?
예?
다 팔았다고.
예.
아버님 오늘 뭐 하실라고요?
아, 두릅 튀김이라고 알아요? 두릅 튀김.
드릅.
두릅 테레비? <laughs>
두릅 튀김.
아, 드릅 튀김이요?
내가 며느리가 와가지고요.
예.
온다 해가지고 저 가서 내가 따가지고 왔어요.
예.
산에 가서.
어, 몇 시에 갔어요?
새벽 네 시.
대박 내시. <laughs> 와, 역시.
어. 아, 어머니.
예.
이거 드릅이에요?
드릅이에요.
어.
드릅인데, 아우, 또 오늘 새벽, 새벽에 며느리 온다고 시 새벽에 가서 이거 따가지고 그냥 생 쇼를 해요, 쇼를.
예. 예.
아유, 못 살아요, 내가 아주.
어.
자만 매일 오면 뭐 신났어요.
아니, 드릅 튀김을 뭐, 왜, 왜 오늘 새벽에 가서 따와요?
예? 예. 자준다고요. 김유라, 야, 김유라, 저거 들은 척도 안 하는데? 시아버지한테 가서 쫙 잘라붙어가지고 들은 척도 안 하는데? 야, 김유라, 너 일로 와봐, 씨. 넌 이거 안 해? 네 시아버지가 씨 새벽
씨발.
네 시부터 가가지고 해가지고 남 잠도 못 자게 하는데 이렇게 까는 거.
그거 뭐 하는 건데, 언니?
아, 어머니.
이거 따가운 거잖아요.
어머니.
아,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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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건 다 해놓은 거거든.
어머니도 가서 같이 땄어요?
아니요, 나는요 높아서 못해요.
아, 그래요?
예, 나 다치면 손해거든요.
이렇게만? 이렇게?
아버님, 거기서 뭐 하세요?
따가운데요? 이거 따가운.
저거 이제 따는 거 보는 거예요.
따갑지. 참.
잘 하고 있나 못하고.
아이고, 씨. 잘하지 그럼 못하게 뭐 있어 이까냐고.
어, 아버님께서 며느리 준다고 따왔잖아요.
예,
근데 <laughs> 어머니도 그럼 드실 거예요?
먹어야죠.
이깐냥 거 뭐 그냥 금방이지 뭐 이깐냥.
꼴까 꼬라그냥
꼴, 꼴감이라고 한 것 같은데 뭐.
꼴까봐 하고 꼬라그냥 하고네.
얘는 어떻게 해요? 학차 돼요?
아버님, 근데 드름 양이 그렇게 많진 않네요, 따온 게.
아니, 며느리 혼자만 먹으면 되죠. 뭐 이게 또 딴 사람이 먹어요?
아, 어머니 드신다는데요?
아, 이거 안 돼요.
막걸리 먹어야 돼.
이게 뭐.
<laughs> 이거 이제 퐁퐁물에다가 씻어요? <laughs> 새로 시집 온 며느리 컨셉이에요. 아, 이게 퐁퐁도 있고 이랬네? 그럼 이걸 깔아야겠다.
<laughs> 이제 이제 막 시집온 새내기 며느리.
야,
어? 이거랑 이거 이거 빨아야겠다.
야, 이건 아니거든. 이건 아니거든. 그거 그건 나, 나, 나도, 나도.
<laughs> 이러면 일을 안 시키거든요.
나도. 그, 그래, 그래.
<laughs> 사고 칠까봐. 네?
넌 좋겠다.
왜요?
시아버지가 씨 나온다고 매일, 어, 어.
시부모님.
저기, 그릇 가서 산에 가서 씨 새벽 네 시에 가서 따가지고 오니까 넌 되게 좋겠다.
아 따고.
아유.
아, 어머니도 좋겠어요.
왜?
그런 남편이 있으시잖아요. 그런 남편이랑 결혼하셨잖아요.
난 싫어.
<laughs> 원래 어머니 시아, 며느리 사랑은 시아버지잖아요.
어, 어, 아. 아니.
그럼 뭐예요?
어느 사람 시어머니지. 내가 너한테 얼마나 잘해준대. 아씨.
아, 어머니 확실하게 그게 있는 것 같아요.
원래는
자기 편을 만들려고 하는 게 있는 것 같아요.
아, 그런가요? 야, 나한테.
아, 그게 아니라 아버님은 저한테 욕을 안 하세요.
그럼 나만 욕하는 년으로 만드네.
나만 욕하는 년으로.
<laughs>
아, 어머니 왜 고개를 흔들었어요?
아무것도 몰라요.
예?
아무것도 몰라요.
누가요?
일하고요.
아, 제가 봤을 때 많이 아는 것 같은데?
아, 몰라요. 시집온 지 얼마 안 돼가지고요.
<laughs> 아직 오 년이면 많이 된 거 아니에요?
몰라요. 아니요, 아직 아무것도 몰라요. 아니, 아직 까불기만 지랄같이 까불지 개코도 몰라요.
어, 유라 씨 없는데 계속 이렇게 험?
뒷담화 따는 거예요, 뒷담화. 일날이죠.
아, 아니요. 저는 입이 무거워서 입이
엄청 가볍던데요? 아주 저, 저 조금 더 봐, 또 이러죠.
아니, 저는 입이 무거워서.
아유, 아.
아, 유라 씨.
네?
저봐, 저거. 입이 얼마나 가벼운지 금방.
그 어머니가
응. 뒷, 뒷담화 안 했거든, 앞담화 했거든.
유라 씨 나가자마자 욕을 엄청 하던데요?
어떤 욕이요?
아니, 뭐 결혼 와가지고 할 줄 아는 거 아무것도 없다고 하면서 욕을 엄청 하던데요?
욕 안 했어요.
제 욕을 하셨다고요?
엄청 했어요.
욕 안 했다고.
괜찮아요. 저도 집에 가서 쓰면 돼요.
네.
뭐 어떻게.
<laughs>
지금 여태까지 십사 막 육 장까지 썼거든요. <laughs>
어, 어머니도 유라 씨 뭐 이렇게 주려고 되게 열심히 하시네요.
예. 예. 아니요, 해온 거니까. 자기 한다더니 안 하잖아요. 너는 왜 와가지고 매일 귀찮게 하냐.
어머니 근데 이게 또이또이 똔똔이라고 하나요?
예.
어, 그때 어머니 저기 유라 씨 집에 갔을 때는 또 유라 씨가 귀찮았잖아요.
예. 예. 그건 그래.
아니 그게 아니라 어머니 이게 다 똔똔인 게요.
그건 그래.
네.
똔똔이 뭐야?
이렇게 다 또이또이.
응.
제가 이렇게 똑같은 또, 또이또이인데 왜냐면
갔다 뭐 이런 거예요.
응.
제가 대신에 이제 어머니 밭 일 제가 해, 같이 해드리잖아요.
응. 아, 그래.
아, 왜냐면 평소에 진짜로 이거 진짜 다 아셔야 돼요. 평소에 계속 티비만 보시거든요. 근데 저 오면 자꾸 장화 신으시고요.
맞아요.
와. 또 무쳐보니까 양이 많네요?
그렇죠? 아, 나는 해만 조금은 안 해.
음. 어, 근데 이게 어머니가 하는 게 아니라 아버님이 하시는 거잖아요.
내가 묻히잖아. 어, 열받네.
아, 이게 그러니까 이걸 하려고 아버님이 이제.
아, 진짜 웃긴 건 어머니 맥, 막, 막걸리 사오셨다니까. 이거에 막걸리 드시고. 너 왜 이렇게 와가지고 사람을 귀찮게 하니? 난 막걸리나 한잔 해야겠다.
<laughs> 큐!
예?
뭐가 또 잘못됐냐?
아, 기름을 엄청 많이 부었어요.
그럼 남으면 다 마셔야지 뭐. 어? 근, 어? 아우,
어, 기름 이거 다 부는 거 아니에요, 이거?
너무 많아.
아,
봐봐요, 아버님 제가 그래서 반만 붓는다고
아우, 이거 너무 많아.
아, 어머니 기름
했잖아요.
예.
남으면 뭐라고요?
그럼 남으면 마셔야지 뭐. 씨, 뭐, 뭐 어떻게 아까워서. 쓰지도 못하고. 뭘 또 죽여.
누 누가 마셔야 돼요, 그거?
아, 돼지가 마셔야지.
어이.
뭐 다른 사람 마실 사람 누가 있어?
나스럼 맛있어 누가 있네.
너는 그거 있네.
이거?
어.
아유, 씨, 나와.
뭘 나와.
나와. 아, 내가 해, 내가. 아유, 개코나 뭐, 여태까지 하지도 않았으면서 뭘 내가 다 해. 그죠? 어차피 뭐, 일어나.
그, 뭐, 며느리 해줄라 그러는데?
일어나!
아유, 여태까지 내가 다 해서 얼른 나와. 아유, 귀찮게 하지 말고, 씨.
난 내가
귀찮게 하지 말고 나오래.
아유, 기름 너무 많다, 씨.
아, 저는 어머님이 이거 붓고 이것도 다 부으라는 줄 알고 진짜 두 개 다 붓고 있었는데 아버님이 그래서 기름이 왜 이렇게 많아?
아니, 그게 다요.
아버님이 그래서 어머님이 두 개 다 부으라고 하셨는데요.
아니요. 예, 야, 저기 앉아, 빨리.
많이, 많이 먹어야지, 많이 해 먹어야지.
아, 그러면은 여기다가 이거 다 튀기고 두부도 튀기고 치킨 튀기고 다 튀기지 뭐.
어.
엄마도 튀겨.
<laughs> 저기 다 또 있겠다 뭐.
튀기는 거 돼지를 튀겨야지 왜 날 튀기려고.
와우!
와.
어,
아, 잠깐만. 뒤집기 전에 사진 한번 찍어야지.
어.
우와.
기름이 많으니까 좋네. <laughs>
야, 너 기름 산에 놓고 가야 돼.
기름이 <laughs> 기름이 많으니까
기름 없어.
그거
좋네.
꺼져, 이제.
됐었어.
어.
아, 아버님 입으로 하시네요.
그럼, 원래, 원래, 어, 원래 돼지는 입으로 해야 돼.
됐어요, 건져.
한 번 더 튀겨야 돼.
아, 맞아. 그렇게 튀기니까 맛있더라고요. 두 번 튀기니까.
맞아. 응. 바삭바삭해. 그럼, 엄마 옛날에 치킨, 치킨집 좀, 좀 해봤어.
와, 아니, 뭐, 또 이게, 이야기 해보지, 뭐.
아이, 시끄러!
응.
아버님. <laughs>
<laughs> 먹고 싶어가지고.
뭐야. 잘 하고 있나, 못하고 있나.
참.
시골의 별미예요. 딴 데서 못 먹어보는 거.
야, 남으면은, 인, 인삼도 튀겨버리지 뭐.
에?
인삼?
어.
다 튀겨?
그러니까 튀기는 거 다 튀겨.
여기서 제일 고통스러운 사람은?
아버지.
왜요?
<laughs> 눈 먹고 싶어서 드시.
먹고 싶어서. 왜 아직 안 저기 했어. 또 한 번 더 튀겨야 된다니까.
아이씨.
아,
아, 내려놓으려고 난 먹었으면 또 한마디 하려고 했어.
아, 전 지금 먹는 줄 알았어요.
나도 저도 드시는 줄 알았는데.
나도
한 번에 확 집어넣어.
이렇게 잡고는 이렇게 뽑아야지.
이래가지고
두릅 싸대기.
그 그냥 한 번에 확 넣으면 그냥 후루룩 돌리면은 다 뛰는 거야.
이거 더럽다 되기도.
아, 어머니 그렇게 되면 어떡해요?
그릇이 붙어서 되나?
그 붙, 붙으면 붙은 대로 뛰먹으면 되지.
참, 이뻐야지.
참.
두릅 싸대기가 너무 웃긴데.
<laughs> 이래가지고 더럽 싸대기를.
아, 어머니 하나 드셔보세요. 계속 만지지 말고.
아, 지금 먹으면 안 돼.
<laughs> 맛있는 건 알아가지고 뭘 한 번 더 넣어.
한 번 더 넣어야 돼.
그냥 누구누구랑 것도 먹어도 되지.
누글누글. 어머니 제가 파리바게뜨에서 맨날 이거 했어요. 튀김 튀기는 거.
그봐. 애, 애가 그거 했다는데.
아, 저번에 그 뭐라 했죠? 파리바게뜨.
내 사장님 마음도 좋다고?
예.
너 같은 걸 써줘서?
<laughs>
이거 어디다 털어야 돼?
이거 어디다 털대?
저기 입에다가.
뜨거운데.
입에다 털어야지.
뜨거운데요?
와, 노릇노릇해졌네요.
네, 진짜요.
그럼. 응. 한 번만 잠깐 들어갔다 나오면 돼.
음.
그러면은 부서지지도 않고 바삭바삭해 식어도.
어.
오.
이거 하고 있어. 막걸리 가져올게.
오.
어.
아,
어, 어머니.
이제 할 일을 좀 시켜야지.
뭐, 뭐 간다고요?
아우 씨.
막걸리 가지고.
치킨 냄새 난다 여기서 진짜.
와, 근데 진짜 맛있어 보여요.
진짜 맛있을 것 같아요. 저는 두릅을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.
아, 얼른, 얼른, 지금 이거는 지금은
아, 근데 이게 원래 아버님이 유라 씨 해주려고 했던 거 아니에요?
아, 근데 내가 하려고 했는데 공수기 다 했다 그랬어.
<laughs>
일 뺏겼어. 이 바람 분다.
뭐,
하나, 마지막.
라스트.
라스트.
아버님 뭐라고요?
라스트.
라스트.
에... 예, 아버님이 또 이렇게 하시니까 아버님이 또 다 하신 거네요, 이건.
오.
예, 라스트.
어.
오, 좋아, 좋아.
어. 어머니, 이게 또 아버님이 다 하셨다고 또 그러네요.
예. 예. 다 하기는 뭘 다 해.
내가 다 했어.
불 껐어 이제?
예.
네.
내가 했지 뭐 자기가 해.
이거 먹어.
자기가 먹어야지.
<laughs> 서로, 서로 먹으라고.
아버지, 뭘, 뭘 먹으라고요?
되게 친절하게.
이거 여기 다 잘 튀겼는데 뭐.
잘 튀겨. 아니 이거를 세상 친절하게 젠틀하게 이거 이거, 이거 먹어.
먹지 말고서 섞어줄게. 먹었던 거야.
에이, 오기 전에 어디 다 먹자고. 이거 옥수수 막걸리다.
음.
게다가 딱.
아니 저 막걸리 올라온다. 저 저 저 왜 입이 부자연스러워?
왜요?
저 저 저 저. 응?
예, 며느리 얼른 먹어.
유라 사이다 줘?
네, 조금만.
막걸리 먹을래?
그건 막걸리 잔인데.
아니야.
조금만 조금만.
조금만 얼마치면 돼.
됐어.
며느리 얼른 먹어, 얼른.
어? 아 같이 같이.
아니, 하나 먹어봐, 얼른.
아.
아 같이 같이 같이.
야, 나한테서 먹어보라.
야, 야,
이야.
야, 아까 먹으나, 이거, 이거.
이럴 땐 친구예요, 동갑인데.
야, 야.
동, 내가 동갑이잖아.
며느리부터 먼저 먹어라. 아야.
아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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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
이거 나갈게.
자꾸
어.
그럼 빨리 빨리 드셔보세요.
넘치잖아.
아버님 드셔보셨어요?
막걸리 한, 한 잔 먼저 봐.
<laughs> 안 드신다 그러지 않았어요?
아, 점타가 일하고 손에 내 집
그거 이제
그럼 어머니 어머님 막걸리 드려야 돼.
그따 나가니까.
짠.
와우.
고생해서
Cheers.
예.
내려오느냐고.
아우 cheers 감사합니다.
응.
얼른 부지를 먹어. 엄마 주지 마.
참 더러워서 이거.
최고의 포상.
어우.
이야, 막걸리 죽이라.
야, 이 욕심 좀 말아요.
왜요?
양쪽으로 들고 신났어 지금.
<laughs> 아니 얘가 뜯어졌어요.
어?
음.
맛있지?
와.
와.
어. 와, 엄청 바삭한데요?
음.
여기 이만한 거 있잖아요.
예.
그래가지고 딱.
음.
어.
먹는 건 잘 먹어. 돼지 마냥으로 먹는 건 잘 먹어.
우와.
어.
조금 먹어도 바삭바삭한 게 맛있어.
두릅튀김 장난 아닌데?
예. 엄청 바삭한데요?
응.
어.
근데 저는 원래 두릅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. 생두릅? 왜냐면 뭐 그냥 건강하다고 하니까 먹는데 왜 안 좋냐면 메론 냄새 나요.
응. 이게?
음.
네, 저는. 근데 그 중에서 제일 많이 메론 맛, 메론 냄새가 나는 게 이번에 주신 거 뭐지?
어, 그건 안 나는데.
개드럽.
아니, 막 줄기 많은 애.
참드릅이요?
아니야. 이름이 달라요. 눈개승마 아니고 하나 더. 여기 나무에 있던 거. 엄나무순.
음, 얼마나
그래, 엄나무.
음.
그게 제일, 아, 그게 개두릅이야?
그게 개드럽이지.
음.
그게 제일 메,
뭐 개꾸는 뭐 알아?
그게 제일 메론 냄새 나요.
아, 그게 한약, 그래서 그게 여기 한약이 한약.
어.
그 한약 재료에 들어가가지고 그 나무가 껍데기고 뭐 한약 재료에 들어가.
음. 네.
그래서 한약 냄새가 나.
오. 맞아요?
안 맞아요.
그래서 완전 남은 신나게 얘기하면 아니야.
진짜 맛있다.
아니요.
너무 맛있네.
아, 이거 먹고 이제 또 밭에 가야지, 장아식.
<laughs> 봐봐요.
예.
이제 먹여놓고
예.
그럼 미길 거 미기놓고 이래 시켜야지.
이렇게 이렇게 한 다음에 어머님 들어가서
예.
딱 이 맛이야.
자, 이거 네 장화.
<laughs>
그다음에 되게 친절하신 척하면서 속장갑 껴야 돼.
예. 음.
아,
내가 손 안 버리지. 아,
맛있어.
어.
작은 거 먹어야지.
근데 저래 먹고 이제 일 안 할라.
아, 일 안 한다고요?
아, 이 괜히 이래 많이 튀겠어. 이거, 이거 막걸리 먹고 쓰네.
왜요? 예.
일 안 하려고 이게 지금 뭐 이게
막걸리 먹고 숨해.
참, 뭐, 환장하네.
아, 어머니.
응.
이제 일 할 수 있어요?
그냥 안 해요. 이제 꺼.
똑같어. 아이씨.
이제 이 김유라가 다 할게. 김유라고 김동주하고.
예. 어.
오늘 뭐 하실 거야?
난 자야지. 난 자야지.
어.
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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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뻐꾹, 뻐꾹, 뻐!
<laughs>
<laughs>
어.
뭘 그래 겁을 내냐.
공격하는 애들 다 무서워, 저는.
야, 겁쟁이.
아, 저는 아닌데요?
우리 뭐, 뭐 돼요?
<laughs> 갑자기요? 음.
돈 뭐.
어머니 더 드세요?
언제 먹었어요?
아, 취하시면, 취하시면 어떻게 하려고요?
아, 나 한 잔 먹으니까,
자면 되죠. 뭐
나 한 잔 먹으니까 갈라기 이러는데 두 잔 먹으면 완전히 같은데.
엄청 가득 채우시네.
에.
이야.
완전 가면 그만이지 뭐. 이제 뭐 고사리도 다 골라놨겠다.
어.
이제 뭐 이제 삶는 거는 김동주가 삶으면 돼.
나 안, 안 했잖아. 왜 안 일하긴, 아유, 넘어가나?
어, 뭐야. 방금 그거 부서질 것 같은데요? <laughs> 그럼 정말 예능의 신인데.
하나 부치겠어.
아, 그래요?
어, 하나 부셨어.
뭔가 부서졌는데? 아닌가? 뭔가 벌떡했어요.
모르겠어요.
아니, 아니.
일어나봐. 일로 와.
아니요. 아, 괜찮다고요.
어.
괜히 다쳐가지고 나 귀찮게 하지 말고.
<laughs> 아, 왜 귀찮아요, 어머니?
어? 그러면 다치면은 시면 또 오줌통 받아내야 되고 씨파 더러워서.
이거 약간 제가 어머님 저희 집에 오셨을 때 첫사랑하면 안 돼요? <laughs> 이런 비슷한 거 같네요.
<laughs>
근데 만약에 부부가 이렇게 연로하셔가지고 두 분이 사시다가 한 분이 먼저 만약에 아프시잖아요.
응.
정말 안 그랬으면 좋겠지만. 그러면 어쨌든 먼저 아픈 분을 들- 나중에 아픈 분이 케어를 하잖아요.
응.
거의 하실 수 있어요, 아버님은?
아, 못해.
왜요?
나?
욕, 욕만 하지.
그럼 어쩔 수 없이 아버님 먼저 아프셔야겠네요. <laughs> 싫으면? 싫으면 먼저 아프셔야지 뭐.
그럼.
만약에 어,
말을 하니까 이게.
저.
어머님은 그러면 이제 아버님 앞에 지, 지극정성으로 이렇게 돌보실 건가요?
아, 내가 당한 만큼 해야지 뭐.
<laughs> 이거 뭔 무서워서 아프지도 못해.
저 아버지, 아버님이 빵 터진 게 뭔가 웃겨가지고.
나, 아, 나 아픈 만큼,
어, 완전야, 완전.
응, 나 아팠을 때, 응?
예, 예, 예,
나 아팠을 때 그렇게 안 했으니까 내가 당한 만큼 해주는 거야.
예. 오,
응.
밥을 예를 들어서 하루 한 끼밖에 안 줘.
내가 죽을 때까지 내가 안 아픈다.
그러지? 그러면 좋지.
어, 그쵸.
맞아. 그럼 정말 그럼 너무
어, 그러면 좋지.
예, 그건
좋죠.
응, 좋지.
좋죠. 예,
아프면 안 돼.
무병장수.
예.
응.
아무튼 오늘 맛있는 거 이렇게 먹고 결론은 아버님은 많이 아프시면 안 될 것 같다라는 이제 <laughs> 결론이 나왔습니다.
무병장수. <laughs> 호환이 두려워서 아플 수 없다.
그렇지.
예,
보통 할머니 할아버지, 저희 할머니 할아버지 보면은 할아버지가 더 먼저 아프셔가지고 할머니가 할아버지 다 수발했거든요.
예, 예.
응.
아침에 수건으로 여기 다 닦아주고 손 닦아주고 물 막 해가지고 여기 적셔주고 막 이렇게 다 했거든요.
음,
그러니까 어, 그, 그러면 이제 연로하시면 어쨌든 부부가 이렇게 이렇게 하잖아요. 근데 어머님은 <laughs> 제가 봤을 때
예. 어떻게 한번 보여주세요.
난 나쁜 년으로 만들려고 그 작정을 했지.
한번 보여주세요. 어떻게 할 것 같아요?
아버님, 아버님 만약에 그냥 누워 계시면은
예.
비켜 비켜 비켜.
<laughs> 그거하고 난 나쁜 년으로 만들잖아. <laughs>
그 반대 반대 어머님이 아프셔.
예.
야, 아버님 나 잠깐 시내 갔다 올게. <laughs> 문 닫고 같이 와서 나 복권 사러 갔다 올게. <laughs> 그래서 나가 옆에 있어줄 시간이 없어.
야,
어, 아버님 공감.
너 그래, 야,
어, 아버님 맞는 것 같아.
야, 너 그래라, 너 지금 얘기하는 거지.
음. 아니 아니
아니 맞아.
<laughs>
이게 며느리가 날 보고 시킨 거야.
제, 제가 보는 제가 보는 성향상
예?
며느리가 나한테 시킨 거야.
아, 뭘 시켜요?
제가 본 아버님의 성향상 이제 해 다 떨어지고 들어와서 어 잘자 <laughs> 이렇게 계속 그냥 보기만 하는 거야.
아.
<laughs>
근데 진짜 아버님 그럴 것 같아서 웃긴 것 같아.
그래고도 남어.
만약 그러면 어떻게 돼요?
그건 씨팔 벌떡 일어나야지 뭐.
벌떡 일어나야 돼.
응.
빨딱 일어나서 빨딱 일어나서요.
아니면 아니.
아파트 씨발 일어나 오늘 그 벌떡 일어나가지고 예 끌고 나가지고 씨발 꺾으면 듯이 예비장 종치듯이. 응.
아, 근데 그렇게라도 일어나면 진짜 대박인데요.
아 웃겨. 맞아. 일어나실 것 같아요.
아픈 사람이 뭐 씨 일어날 수 있어?
안 아파. 난 죽어도 안 아파 이제.
어,
아 진짜.
안 아파.
약간 둘이의 약간 <laughs> 생존 게임 같은 느낌이네요.
어. 그리고 어, 아버님이 아프시면 어머님이 누워 계신데 한 솥 끓여놓고 이거 넣어놔서 먹어.
아버님은 어머니한테 아침, 점심, 저녁 한꺼번에 주고 나 나가 친구들 모임 갔다 올게. <laughs> 하나씩 꺼내서 먹어. <laughs> 서로 안 돌봐.
아.
어머니 아버님 아프지 마시고 오래오래 건강하셔야 돼요.
예.
무병장수.
며느리도 얼른 밥 부지런히 먹어.